히트. 시청자들 반갑습니다. 깐딱입니다. 어제 한치한테 막 힘들어 혼났습니다. <laughs> 와, 많이 혼났다, 많이 혼났어. 포인트 두 포인트 포인트 두 번 옮겼습니다. 야, 어제 진짜 안 되대 시장님들. 와, 날씨는 너무 좋았는데 희한하네. 올해는 기상이 조금 안 좋아요. 고기가 잘 오네요. 자, 그래도 오늘 한치가 물어줄지 한번 가보시죠 시장님들. 예, 고고. 시장님들 반갑습니다. 깐딱입니다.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배에서 오징어 두 마리, 한치 한 마리. 어제 금요일날 한치 한 대 많이 혼났습니다. 예, 엄청나게 혼났어. 와, 기분 나빠갖고 오늘 막 열심히 해갖고 좋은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 채비는 사단 채비 시장들 다 시지에, 자, 요 그램은 백 그램 달아놨습니다. 사단 채비 한 대는 이 단, 요 이 단 하고 그 다음에 오물이 메탈 오물이 병행할 겁니다 오늘. 예, 이래가지고 시작해 보십니다 시장들. 자, 가보시죠. 자, 삼십 미터부터, 자, 시장님들 삼십부터 <clears throat> 살살 탐색 한번 해보시죠 시장님들. 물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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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라. 오늘 그래도 너울이 꼴랑꼴랑, 바람도 살랑살랑 좋습니다 시장님들. 자, 자, 삼십부터 천천히 탐색. 예. 지금 초반이니까 어군 형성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미터부터 삼십 미터 사이까지 그 위로 쫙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예, 탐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장님들. 히트 이십이, 이십이, 히트 히트 시장님들 이십이. 아하, 좋다. 오늘 운이 좋고. 자, 자, 한치 아닙니까 시장님들.
히트. 이십오. 히트. 히트.
까꿍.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좀만 더 더블 히트. 채비 바로 바꿨습니다, 시장님들. 예. 아, 채비 바꾼 거 바로 옵니다, 시장님들. 자, 디오디오 유브이케이 일 점 팔 인치입니다, 시장님. 자, 야마시타. 예, 야마시타 이 점 오. 히트. 이십. 이십. 자, 시장님들. 예. 자, 올라옵니다, 시장님들. 반수박. 이야. 아이고. 야, 들고. 히트 이십.
아닙니다. 으! 에이구. 따박따박 올라옵니다. 시청자님들. 오늘 한 시에 물 바뀌니까 그때 기대를 한번 해봐야지. 으, 으, 노을, 노을, 노을. 으, 노랑 땡땡이, 시청자님들. 시청자님들, 자, 채비 바꿨습니다. 메탈 오모리로. 야마시타 있죠, 뭐. 갑니다. 가자, 가자. 자, 주 업종으로 가자, 메탈 오모리. 가자. 어제 좀 쪼개 올라오지. 으흐. 으, 이거 진짜 좋다. 그래, 그래. 아이고, 오징어다. 이, 오늘 이게, 이게 오징어 잘 먹네. 이거 야마, 이거 야마시다, 이거. 아, 이거 전투면 이거 안 좋네. 오징어 잘 먹네, 이마 이거. 한치, 해무치. 개인별로 다 줍니다. 시장들. 여기 다 그래. 찐만두. 만두 다 해가. 아, 또 야식입니다, 야식. 히트, 오케이. 아, 이 오징어가, 아, 힘 많이 쓰는데. 아, 이십 미터인데. 아, 힘 많이 쓰는데. 오징어 아직도. 이십. 예, 오물입니다. 한치네, 한치야. 어, 으. 아, 가, 이, 너무 꼴랑데 값이네, 아들. 히트, 이십. 슬로우, 슬로우, 천천히. 시장들, 노리스가 잘 빠집니다. 오늘 뭐 열네 마리 빠졌습니다. 와. 천천히. 오케이. 반수박. 으, 디오디오 반수. 자. 어. 히트. 이십삼.
자자자. 이십삼, 이십, 한차이가 히트, 이십, 이십. 도망가는 놈 체포했습니다. 빠져가지고. 그래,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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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우, 드르뽕! 한차이가 이십. 올라옵니다. 이십. 좋았어. 한치 아닙니까, 시장님들. 야스. 으, 으, 드르뽕. 그게 죄송합니다. 아, 시장님들, 자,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두 시 이십이 분입니다. 자, 어제 혼난 거 오늘 복수하고 갑니다, 시장님. 자, 오늘 잘 물어준 거는, 자, 디오디오, 반수박, 색동, 레모, 전갱이, 옥수수. 자, 이 디오디오 구매하고 싶은 분들이 저한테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진해 오시면은 고고피싱에 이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구매하시면 되고요. 꼭 뭐 수입 제품이 나쁘다는 것보다는 국산 제품이 잘 나옵니다. 예. 요 디오디오 그 사용하신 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뒤에 훅이 엄청나게 날카롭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나중에 조금 이따가 전체 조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장님들.